사장님, 이 엘사 케이크 얼마예요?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 딸 용돈의 두 달치나 되는 금액에 아버지는 망설인다.
우리 회사 김대리가 여기서 사만 원에 샀다고 하던데요.
아, 그분은 마감 세일로 반값에 가져가셨을 거예요. 밤 열 시 넘어야 반값이에요.
지금 여덟 시 반이니까 한 시간 반만 기다리면 되겠네요. 미리 반값에 안 될까요?
죄송해요. 규정이라서 열 시 이후에만 할인이 돼요. 기다리시는 건 괜찮아요.
아버지는 딸을 위해 기다리기로 결심한다. 그런데 갑자기 가게의 배관이 터져 물이 새는 듯하다.
아빠, 엘사 케이크 샀어요? 빨리 오세요.
우리 공주, 조금만 기다려. 아빠가 세상에서 가장 예쁜 엘사 케이크 사가지고 갈게.
진짜요? 아빠 최고, 빨리 오세요.
딸의 기대에 찬 목소리를 듣고 아버지는 더욱 간절해진다.
관리실이죠? 지금 배관이 터져서 물이 새는데 어쩌죠?
사장님, 제가 도와드릴까요? 저 설비 전문이거든요. 간단한 배관 정도는 고칠 수 있어요.
진짜요. 고맙긴 한데 괜찮으세요?
아버지는 능숙하게 문제를 해결한다.
응급처치 끝. 물은 멈췄는데 이 밸브를 새 걸로 갈아야 해요. 안 그러면 또 터져요.
그런 부품은 어디서 구하죠?
사장님 걱정 마세요. 제가 아는 집 있어요. 금방 다녀올게요.
아버지가 부품을 사러 간 사이 예상치 못한 손님이 나타난다.
혹시 이 엘사 캐릭터 케이크 살 수 있을까요?
아, 손님, 이 엘사 케이크는 이미 다른 분에게 드리기로 했어요. 대신 인기 케이크 추천해드릴게요.
사장은 약속을 지키기 위해 다른 케이크를 권한다. 엘사 케이크는 그대로 남겨둔 채로 부품을 사서 가게로 돌아온 아버지는 딸이 원하던 엘사 케이크가 보이지 않자 상심한다. 묵묵히 수리를 완료하고는 조용히 가려고 하는데
어, 손님, 어디 가세요? 케이크 안 가져가세요?
아, 저희 아이가 꼭 엘사 케이크를 사오라고 했는데 이미 다른 분이 사가신 거 아닌가요?
여기 엘사 케이크예요.
예, 하지만 다른 분이 사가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도와주셨는데 어떻게 이 케이크를 다른 분께 팔 수 있어요? 이십 분 남았지만 지금 반값에 드릴게요.
아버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짓는다. 선한 행동이 결국 좋은 결과를 가져온 것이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남을 도와준 아버지의 선한 마음이 결국 딸에게 최고의 선물을 안겨줬다고 생각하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